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연입니다.
아이돌의 동창들을 통해 알게 되는 아이돌의 학창시절은 보통 착했다, 장난꾸러기였다, 흥이 넘쳤다 등인데요. 소연이의 동창들이 말하는 학창시절은 좀 달랐습니다. 전소연은 걍 오타쿠였음. 만화에서 나루토가 나선환을 쓰려면 나루토의 그림자 분신들이 차크라를 만들어줘야 하는데 중딩 때 전소연이 포즈 잡고 있으면 나는 그 분신들 중 하나가 돼서 차크라 열심히 모아줬었음.
개쩌어.
추억이네. 이렇듯 친구들이 기억하는 소연이는 만화를 좋아하는 소녀였는데요. 어린 시절 꿈이 해적왕이었고 데뷔하고 나서도 만화 캐릭터에게 영상편지로 고백할 만큼 만화에 진심인 소연이죠.
아, 조로씨, 저는 당신한테 정말 반했습니다. 네, 저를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당신 같은 사람이 있으면 정말 결혼을 하고 싶습니다. 제 결혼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이 기억하는 소연이의 또 다른 모습이 있는데요. 자신이 하고 싶은 꿈을 향해 엄청나게 노력하는 소연이었죠. 소연이는 다른 곳에서 승부욕이 없는 편이지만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에서는 언제나 최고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요. 그런 성격은 방과후 설렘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죠.
솔직히 1등 아니면 싫어요. 붙어 있을 거예요. 될 때까지.
거기에 하고 싶은 것은 꼭 해야만 하는 성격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것을 남들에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설득을 통해 함께하려고 하는데요. 아이들의 데뷔 1화에서 그 성격을 엿볼 수 있죠. 데뷔할 당시 회사에서 제안한 이름과 컨셉, 곡들이 마음에 들지 않자 소연이는 자신이 직접 모두 만든 다음 PPT를 만들어 회사에 역제안을 했는데요. 데뷔곡인 라타타 역시 자신이 작곡한 다음 회사가 받아온 노래들과 블라인드 테스트를 통해 정했다고 하죠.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바가 있다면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 모두와 함께하려고 하는 멋진 선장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연이의 설득에 넘어가는 이유는 좋은 아이디어를 현실화시킬 수 있는 실력이 있기 때문인데요. 얼마나 엄청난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대중들이 소연이가 가진 능력 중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것은 랩 실력입니다. 언프리티 랩스타를 통해 모두가 인정하는 랩을 보여주었죠. 발음이 정확하게 들리는 날카로운 rapping을 보여주는 소연.
여기 모든 거에 익숙해서 또 길어진 기다림조차 안 억울해져.
거기에 넓은 음역대를 가지고 있기에 다양한 톤을 능숙하게 사용하여 랩을 합니다.
Cloudy 창밖에 먹구름 밤에 떨어져 내 잠시.
아, 뭐야.
게다가 지루하게 들리지 않게 박자도 자유롭게 사용하죠.
잊혀진 감정 상처를 데리고 이 세상에서 사라져 맥없이.
랩을 구사하는 방식도 멋지지만 팬들이 소연이의 랩을 듣고 감탄하는 큰 이유는 그녀가 가사에 담은 이야기들 때문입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힙합에 빠져들며 가사를 쓰던 소연이는 랩 가사로 솔직한 자신의 마음을 보여주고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내는데요. 자신의 외모에 대한 생각도 변화도 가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어차피 니 내가 좋아하는 건 내 옆에 있는 이쁜 애.
프로듀스에 나갔을 때만 해도 외모에 대해 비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래 멋지고 이쁜 거 짜는 거 다 해먹어. Yeah, I'm the
어느새 스스로 멋진 것, 예쁜 것 다 하는 트렌디한 사람이라고 인정했죠. 서바이벌 무대에서 힘들지만 잘하고 있다고 스스로 위로하던 소녀는 어느덧 24살이 되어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재다능한 소연이는 랩뿐만이 아니라 춤에서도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소연이의 춤을 보면 동작이 정확하고 각을 살린 깔끔한 춤선을 가지고 있죠. 평소에는 여리여리하고 힘 하나 없을 것 같은 모습이지만 의외로 힘이 들어간 춤들도 굉장히 잘 춥니다. 이렇게 춤도 잘 추는 이유를 알아보니 소연이에게 엄청난 과거가 있었는데요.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 발레를 했던 소연이는 콩쿠르에 나가서 우수상까지 받은 발레 인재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빅뱅의 무대를 보고 가수의 꿈을 꾸게 된 소연이는 그 길로 발레를 그만두고 가수가 되기 위해 노력을 했는데요. 여러 오디션을 보다가 자신의 길이 아닌 것 같다고 방황하던 시기에는 잠시 스트리트 댄서 생활을 하며 춤 실력을 늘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춤을 배웠기에 부드러운 춤부터 힘이 넘치는 춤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것이겠죠. 방과후 설렘에서 아주 잠깐이지만 소연이의 노래 실력을 볼 수 있었죠. 아이들에서 메인 래퍼를 맡고 있지만 프로듀스 때부터 엄청난 노래 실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프로듀스에서 크러쉬를 녹음할 당시 디렉터였던 라이언 전으로부터 엄청난 칭찬을 받기도 했습니다. 언프리티 랩스타에서도 랩 중간 보컬 파트를 직접 소화하며 많은 관객들의 환호를 이끌어냈죠.
똑같은 하루가 뭐가 어려운 건지.
아이들에서도 종종 보컬 파트를 맡으며 소연이만의 군더더기 없고 깔끔한 음색을 보여주었는데요.
거기 누군가요?
최근에는 혼자서 라이언의 고음 파트까지 소화하며 많은 팬들을 놀래켰습니다.
어린 사자의 왕관을 씌웠네.
거기에 감성적인 발라드까지 모두 소화 가능한 숨겨진 보컬 능력자인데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이렇게 소연이는 자유자재로 다양한 느낌의 보컬을 소화할 수 있어서 대형 기획사들의 특징을 잡아 모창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난 너뿐이야. 너뿐이야. JYP 아니 말고. <laughs>
거기에 아이들 멤버들 모창도 가능해서 가이드 음원을 직접 녹음해서 들려준다고 하네요. 소연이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프로듀싱을 빼먹을 수 없죠. 이번 방과후 설렘에서도 최약체로 지목받은 4학년 학생들을 승리로 이끄는 프로듀싱을 하며 엄청난 화제를 보여주었습니다. 거기에서 소연이가 프로듀싱하는 방법을 잠시 엿볼 수 있었는데요. 단점은 안 보이게 감추고 가지고 있는 장점과 개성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줍니다. 이런 방식은 아이들에게도 적용되고 있었는데요. 데뷔 전 소연이는 멤버들이 보컬 레슨을 못 듣게 했다고 하죠. 그 이유가 보컬 레슨에서 다들 똑같은 발성과 창법으로 노래를 부르게 하니 개성이 사라졌기 때문인데요. 민니는 소연이가 보컬 레슨을 못 듣게 했을 때 뭐지? 왜지? 하며 의문스러웠지만 개성을 찾아가며 달라지는 것이 눈에 보이게 되어 소연이를 더욱 믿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멤버들을 티칭하는 능력까지 갖춘 소연이는 작곡과 작사에서도 엄청난 천재성을 보여주는데요. 일단 곡에 영감을 받는 곳들이 특이합니다. 솔로 데뷔곡인 젤리는 춤추는 젤라비, 아이들의 데뷔곡 라타타는 개그 콘서트의 라따라따 알았다, 김소월의 진달래꽃에서 영감을 받은 노래가 한, 어오는 미국 화장품 가게 직원의 제스처에서 시작되었다고 하죠. 이 외에도 다양한 곳에서 많은 영감을 받아 곡을 쓰는 소연이인데요. 가사 역시 그냥 쓰는 것이 아닙니다. 소연이는 발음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편인데요. 아이들은 슈화, 민니, 우기 이렇게 외국인 멤버가 많은데요. 소연이는 외국인 멤버들인 것이 티가 나지 않도록 신경을 많이 씁니다. 가사부터 멤버들이 잘할 수 있는 발음을 체크하여 작사를 한다고 하죠. 이렇게 멤버들의 장점을 살리고 개성이 드러날 수 있도록 프로듀싱을 하기에 아이들의 노래가 더욱 독특하고 다양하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어리면 못한다, 여자 아이돌에 대한 한계 등 모든 편견은 깨져야 한다는 소연. 그 말을 소연이는 한계가 없는 음악을 통해 직접 보여주고 있는데요. 연습생들을 티칭하는 모습도 너무 멋있지만 소연이가 하고 싶은 음악을 무대에서 직접 아이들 멤버들과 함께 더 많이 보여주기를 기다려봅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선장님 소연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두라미들만이 알고 있는 소연이의 천재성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또한 더 알고 싶은 아이돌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과 이메일로 신청해주시고요. 그리고 아이돌 팬들이 모여서 놀 수 있는 커뮤니티를 운영 중이니 놀러오셔서 여러분의 최애 아이돌을 자랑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